코코야, 졸려? 피곤해? 박코코 자? 자는 거야? 나 안 자는 거 다 알아. 야, 박코코, 여기 봐봐. 코코야, 엄마 봐봐. 엄마 한 번만 봐봐. 응? 코코야, 여기 봐봐. 코코야, 우리 코코 어디 갔지? 우리 코코가 어디 갔지? 코코야, 코코야, 엄마 한 번만 봐봐. 응? 여기 봐봐. 코코야, 아우 예뻐. 우리 강아지 예쁜가 한번 볼까? 얼굴 한번 볼까? 코코야, 엄마 봐봐. 멍멍이 엄마 봐봐. 박코코, 너 까까 안 줘. 아빠 온다. 아빠? 아빠 온대. 뻥인데.